요즘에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1975년 7월 29일 김병만 누군지 알죠?
개그맨, 개그맨. <laughs> 알아요.
요즘에 조금 이제 이슈가 돼가고 이슈가 좀 됐죠.
어.
아무튼 사건으로 인해서.
그거 뭐 이혼 하는 거는 제가 그것만 봤어요.
네, 이혼.
기사만.
네.
이혼했다.
근데 이분이 이혼을 왜 했을까요?
어. 근데 이분이 어쨌든 그 우리가 코로나 터지기 전에 활동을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. 해외로든 뭐 대한민국에 어디든 안 가는 곳 없었고 굉장히 버라이어티한 그런 예능처럼 그 뭐라 그래야 돼요? 실 예능? 어.
아무튼 예능. <laughs> 예능으로 포괄.
그거를 하면서 굉장히 이슈되고 핫하게 진짜 바쁘게 사셨는데, 내 인생만큼은 내가 욕심대로 내가 양껏 사셨어. 그리고 이분이 책임감으로도 그거를 끊지 못하고 꾸준히 이어오신 것 같아요. 내 이름 김병만이라는 그 이름 석자를 걸고 내 명예를 가지고 움직이시면서 책임감으로 내 사주대로 되게 열심히 사셨는데, 그렇게 사심으로 인해서 반면에 내 개인 사생활은 챙기지를 못한 것도 사실이에요. 솔직히 제가 김병만 와이프라도 아무리 돈을 벌어다 준다 하더라도 너무 외로웠을 것 같아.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김병만 와이프분이 누군지 전혀 모르고 아무런 전 정보를 모르지만 그분도 사주가 굉장히 강한 사주예요. 제가 느꼈을 때는. 그래서 여자로서의 사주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내 남편이 어느 정도의 그 기운이 세지 않는 한 그 옆에 있지 못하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이 두 부부는 말 그대로 주말 부부라든가 각자 너무 바쁜 부부라든가 라고 했었을 때에 오래 길게 갈 수 있지, 그렇지 못하면 좀 많이 부딪히고 서로 안 맞는 격이 맞다. 근데 이제 김병만이신 그 개그맨 분이 굉장히 통통 튀는 성격을 갖고 있고 걷잡을 수 없고, 좋게 말해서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아유 꼴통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나쁜 욕이 아닌 정말 엉뚱하고 못 말리고 막 이렇게 거침없이 사시는 분들을 그렇게 칭하시는 그런 별명이라고 보는 그렇게 불리는 것도 있는데, 저는 이분을 그렇게 부르고 싶어요. 그러니까 나쁜 의미로가 아니라. 근데 이분이 활동적인 게 주춤해지면서 내 기량을 펼칠 수 없고 내 기를 다 쓸 수가 없었기 때문에 가슴에 화도 많이 찼었을 거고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내 나름대로는. 왜? 너무 많은 활동을 하셨었거든. 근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찰나에 내 와이프 자는 기가 너무 세고 남편을 어떻게 보면 휘두르거나 아니면 남편을 살짝은 밀어내면서 바깥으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좋게 발휘가 되면 내조처럼 보이기지만 그렇지 못하면 밀어내는 것처럼 보이는 기운에 두 분이서 굉장히 많이 부딪혔었고, 애초부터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보고 싶고 애정이 있었지, 그렇지 않았을 때에는 많이 싸웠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러니까 그 시기가 이렇게 돼서 좀 서로 간에 우린 안 맞다, 그동안 서로 고생했다 라고 하면서 감정 싸움도 분명히 했었겠지만 이별을 택한 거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도 문제가 분명히 있었을 거고.
아, 그래요?
그쵸. 그러니까 그렇게 보여요, 일단은.
한때 이제 개그 콘서트로 이제 장악했잖아요.
장악하고 또 그 이후로 해외 활동도 굉장히 많으셨고 진짜 대단하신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, 그동안에는 또 한편으로는 그거를 펼칠 수 없었잖아요.
그쵸.
그 시기적으로. 코로나가 있었기 때문에. 그래서 많이 꺾이지 않았나.